광주가 되겠습니다. 오픈트랙 특성급 경주의 스타트 제12경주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4번의 정재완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을 리드하는 레이스 2코너 통과 직선주로 이제 타종선은 눈앞입니다. 제12경주 타종선 통과. 4번 정재완 트랙 안쪽 젖히는 6번의 변무림 선수입니다. 6번의 변무림 선수를 마크하는 2번의 이육동 바깥쪽으로 3번 류재열 선수 선행 젖히기. 3번의 류재열 선수의 2코너 선행 젖히기에 맞받아치는 2번의 이육동 선수가 2위권으로 진입합니다. 3위권은 5번 박훈재, 3번, 2번, 5번 페이스 안쪽 파고드는 4번의 정재완 선수. 3번, 4번의 정재완, 4번의 정재완, 4번의 정재완 선수가 레이스 전반을 5바퀴 전반을 이끌어 가면서 막판에만 약간 살짝 뒤로 빠졌고 또다시 추입 승부.